신호 받는 거 너무 지겹다. 와우, 시원해. 안녕하세요. 찐이에요. 저 지금 어디 가게요? 지금 시간은 1시에 1시. 새벽 1시. 배달하는 거는 아니고, 배달은 아까 한 11시 반까지 했어요. 11시 반까지 하고, 집에 가서 밥 먹고, 출근 준비해가지고 가게 간다. <laughs> 가게 가서 자려고. 아침에 오는 손님이 좀 일찍 오시는 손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손님이 일찍 올 때는 배달 마치고 다시 가게 가서 뭐 어쩔 수 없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게 가려면은 더 피곤하거든요. 차도 많이 밀리고. 잠 한 시간이라도 더 자려면 가게 가서 자는 게 편하기 때문에 잠은 집에서 자는 게 제일 좋지. 할 수 없어서 가게 가는 길인데 또 갈락하니까 좀 서글프고 심심하고 이래가지고 영상 켜봤어요. <laughs> 그래도 밤에 가면은, 새벽에 가면은 뭐 12시 넘어서 가면 차가 없으니까 금방 가니까 너무 좋아요. 오늘 아침에, 그러니까 이제 어제지. 어제 아침에 아유, 눈 뜨고 내 진짜 방향 자실했다. <laughs> 이건 뭐 하라고 주는 거가 간보나 하면서.
배달의 고수 뭐 또 8월 이제 배달의 고수 보니까 이거 뭐 이제 1회, 2회 뭐 이런 식으로 뭐 고 받았던 사람은 달 받으니까 고 1회 한 번 있고 달 1회 하면서 우리 배지 획득하듯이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이 이벤트를 배민에서 할 것 같아요. 보니까. 좌승 뭐 보이도? 내 영상 많이 뭐 <laughs> 끼어들 틈을 안 줬을 텐데. 영상 찍으면서 천천히 갈라고. 그래 이제 배달의 고수 저번에는 달 받았는데 이번에도 달을 받았어. 저도 달이에요, 달. 근데 이 지난달이랑 이번 달은 좀 틀리지, 상황이. 지난달에는 뭐 저 이런 생각했거든요. 아이고 장마철이라서 비 오는 날 사람들 배달 많이 안 해가 그냥 이런 행사 하는갑다. 그럼 뭐 어차피 저는 또 뭐 전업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부업이지만 전업처럼 열심히 한다마는 나는 그런 이제 마음을 비우고 지난달에는 했었지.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포인트가 많이 쌓였더라고. 왜 저는 띄엄띄엄 안 하거든요. 진짜 맨날 맨날 하거든요. 딱 정해진 시간에 딱 타고 내가 정해놓은 시간까지 딱 타고 들어가거든. 그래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비야도 하고 뭐 비 안 와도 하고 했지만 지난달 비 맨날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 달 결산해 보니까 포인트가 뭐 765점이더라. 그러니까 뭐 미션 성공했지, 이벤트. 근데 이번 달은 솔직히 뭐 이제 뭐 폭염도 거의 지났잖아요. 지금 낮 기온 캐봤자 31도, 32도, 33도까지 올라가긴 하더라. 근데 이게 뭐 계속 33도 유지가 되는 게 아니잖아. 그렇다고 비도 안 오고. 그리고 거기다 더 황당한 건 뭔지 알아요? 지난달보다 기간도 더 짧아요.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수행하라는 걸 하라고 주는 건지 너무 어이가 없다.
이 남은 기간 동안 제가 이거 하려고 하면 하루도 안 빠져먹고 하루에 33콜씩 일 마치고 매일날 타야 되는데, 솔직히 뭐 30콜 정도는 평일 말고 주말에는 타죠. 타는데 뭐 월요일, 화요일, 평일 같은 날은 솔직히 대구에는 콜 그만큼 없어요. 뭐 그 진짜 그거 받으려고 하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래 타야 된다. 아침부터 개수 딱 채우고 들어가야 된다. 그 점수, 포인트 점수만큼 나눠가지고. 그럼 뭐 그거 받고 나니까 뭐 일하는데 기운 쫙 다 빠지네. 씨. 뭐 이게 이벤트가 사기 떨어뜨리는 이벤트지. 원래 이벤트 하면 좀 신나고 이래야 되는데 하나도 재미없다. 씨. 왜? 아, 이건 나는 아예 안 되는 걸 주니까 이거 뭐 보니까 또 안 받으신 분들도 있대요. 내가 이거 하라고 주는 거 같아서 뭐 이거 뭐 장난하나 하면서 생각하니까 저는 <laughs> 배지 받지도 못했습니다. <laughs> 배지 못 받았다 하면서. <laughs> 근데 어차피 받아도 이거 뭐한대. <laughs> 아니, 서울하고 대구하고 지방하고 이 이벤트를 똑같이 통일해서 이런 식으로 때리면 안 되지. 지방에 있는 서울만 뭐 배달하는 배달의 민족이고 뭐 우리는 뭐 거의 핫바지가 와이카노 이거 시스템이. 우리 뭐 거베이다 이거 와이카노 진짜. 서울은 아유 꼭 척하는 것들이 있다니까. 아 참. 자 귓구멍 지깃구멍은 다 틀어막고 다니면서 아 시끄러워 죽겠다. 저 한참을 멀리 가도 시끄럽다 저거.
일단 지나간 놈은 지나간 놈이고. <laughs> 그래 이제 달을 받았는데 마음을 놨다. 마음을 놨어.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뭐 이건 뭐 하라고 던져주는 건지 뭐 약 올리려고 주는 건지 진짜 양아치다. 아, 이런 걸 보고 <laughs> 멍멍 텐 양아치지. <laughs> 멍멍 텐 양아치. <laughs> 뭔지 알지요? 진짜 그거대. 멍멍 텐 양아치래. 텐 양아치. <laughs> 오늘 배달 너무 없더라. 이제 휴가철 성수기도 끝났단 말이야. 휴가철 이거 성수기도 끝났고 뭐 도대체 뭘 보고 이거를 하라고 주는 건지 뭐 이해 안 된다. 근데 오늘 짜증나가 쿠팡 앱 한번 깔아봤대. <laughs> 그래 배달 한 개 완료했다. <laughs> 첫 배달. 아 진짜 대구가 쿠팡콜만 좀 받쳐주면 진짜 쿠팡 타고 싶다. 짜증난다. 쿠팡은 픽업하러 가는 거리까지 계산을 해주거든요. 근데 배민은 픽업하는 거리까지 계산 안 해주거든. 가게에서 딱 픽업해가지고 배달지까지 가는 그 거리만 계산해가지고 준단 말이야. 쿠팡은 콜이 들어와도 오늘 해보니까 아 멀어도 먼 데까지 그 가는 거리를 계산해서 돈으로 주니까 상관이 없더라고. 픽업지가 멀어도. 근데 문제는 뭐다? <laughs> 배민만큼 쿠팡콜이 대구는 없다. 경기도는 보니까 쿠팡만 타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배민보다 쿠팡이 더 잘 되는 곳도 많아. 근데 대구는 이상하게 쿠팡이 안 되네.
하여튼 이 배민 이벤트 이거 진짜 개선해야 된다. 이거 전부 다 이거 서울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방 사람들도 똑같이 이렇게 이벤트 해버리면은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이벤트 수행 못한다. 이벤트가 아니다 이거. 엿 먹으라고 엿 던져주는 거다 이거. 엿 벤치 주는 거다. 엿 벤치. 달고나 벤치 주는 거다 이거. 뭐고 내가 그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 영상 봤거든요. 똑같은 시간을 일해도 대구랑 서울이랑 이 단가가 하늘과 땅 차이에요. 보면 영상은 재밌게 보는데 뭐 몇 개 해서 얼마 벌었다 이거 올리잖아요. 보면 너무 비교돼가지고 짜증나. 승질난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배 아프다. 열받는다. 가는 뭐 20개 해가지고 그분은 뭐 10만원 넘고 10만원 언저리고, 솔직히 딱 해놓고 요즘 어떤지 알아요? 25개 해도 25개 해야지 그냥 딱 그냥 평균적으로 25개는 해야지 10만원이다. 어제 하루 종일 일하는데 뭐 짜증이 이빨 나고 뭐 재미도 없고 이렇게 콜 없는데 뭐 또 뭐야 말이고 하면서. <laughs> 아이 모르겠다 나도. 요즘 진짜 밤에 날씨 선선하다. 시원하다. 날씨는 시원한데 기분은 껄껄하고. 뭐고? 뭔 소리고? 앰뷸런스가?
여기가 <clears throat> 이 수성교거든요. 수성교. 이제 달서구, 중구를 달서구에서 중구 지나서 수성구, 대구에서. 근데 이 수성구 다리를 제가 이제 배달 마치고 예약이 아침 일찍 잡혀버리면 배달 마치고 가게로 출근을 미리 밤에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수성구 들어서가지고 수성교 저 다리를 건너고 범어네거리까지 갔는데 이제 가게 가면서 배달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그때 가방을 미리 이제 다 꾸려가지고 저녁 배달할 때 이미 가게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배달을 했지. 그 이제 배달을 그렇게 했는데 수성구에서 달서구 콜 주는 거는 뭐고, <laughs> 내가 거절했거든. 거절했는데 연달아가 한 3번 주대. 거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콜을 집어넣고, 그것도 금액이 컸냐고? No no. <laughs> 3,000원짜리랑 5,000원짜리. 근데 진짜 어이없더라. 달서구 저 대명동 남구 쪽으로 배달 가는 콜을 수성구에서 던져주면 우야노? AI가 맛이 갔나? 돌았나? <laughs> 완전 진짜 미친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콜을 넣어주더라. 아니 불평불만 안 하고 싶은데 불평불만 하게 되네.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뭐 거절하고 똥콜 몇 개 타다가 에라이 하면서 <laughs> 그냥 가게 가자 하면서 가게 들어갔지. 뭐 40만원 뭐 제가 달 받았으니까 그 40만원까지도 바라지도 않는다. 그냥 고나 수 이런 거나 주지.
서울 경기권 빼고는 배하고 달 이런 거 주면 안 되지. 그것도 지난달보다 기간도 더 짧고 장마철도 다 지났고 기상 할증도 없고 순수 배달만 해가지고 포인트를 도대체 어떻게 쌓으란 말이고. 아이고, 얘기하는 동안 다 왔다. <laughs> 나 배달의 고수 이거 좀 개선시켜야 되긴 된다 진짜. 짜증난다. 나 한번 날 잡아가지고 쿠팡 한번 제대로 타볼까? <laughs> 배민이랑 쿠팡이랑 이게 뭐가 다르냐면, 배민은 그래도 뭐 어디서 배달을 하든 많이는 뭐 이렇게 많이 벌 수 있는 구가 있고 못 버는 곳이 있는데, 배민은 그 범위가 조금 넓다고 치면 쿠팡은 항상 시내 쪽 북구 시내, 대구 시내랑 북구 쪽이랑 그쪽이 남구도 그래 한 번씩 바쁘고, 쿠팡에 딱 고기 빼고는 배달이 없는 편이에요. 내가 핸드폰 이거 바꾸기 전에 딴 핸드폰으로 계정 다른 걸로 해서 쿠팡 배달 해보긴 해봤었거든요. 아무튼 짜증난다. 배달의 고수! 개 짜증난다! <laughs> 출근하는 길 <laughs> 찐이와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도착. 아, 오토바이 설 데도 없대, 밤에. 가방 꺼내. <laughs> 아, 인생 참 빡시다.
먹어줘야지. 요즘에 우유를 열심히 먹어요. 젊다고 관절을 관리 안 하면 뭐 영양제 이런 거는 뼈 영양제 이런 거 먹을 나이는 아닌 것 같은데. 아직까지 5층짜리 건물이 너무 많아요. 5층짜리 건물도 너무 많고, 최근에 며칠 전에 6층짜리 아파트 올라갔거든요. 2층까지는 시장이고, 2층에, 아니다, 아, 1층은 시장이고 2층에서부터 6층까지 아파트더라. 배달 가야지, 배달. 퇴근을 해야지. 그래가지고 계단 하도 오르락내리락 하니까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요즘 우유 열심히 먹는다. 우유. 이거 좀 비싼 우유도, 비싼 우유. 오트 호두랑 아몬드 들었는 거. 저 뭐 달라졌게요. 머리 풀었지. 원래 밑에 파마머리였잖아. 근데 남자들은 그런 거 모르더라. <laughs> 나 뭐 달라진 거 없나 이러니까 모르대. <laughs> 팔도시도 끼고 퇴근 준비해야지. 어제 집에 오면서 영상 찍으면서 왔잖아요. 왔는데 피곤해가지고 내가 무슨 말 했는지도 모르겠더라. <laughs> 아무튼 배달의 고수 그거 뭐 못한다고 뭐 짜증 오만상 냈는데, 그래 뭐 자신이 없다. 내가 뭐 하루 종일 배달하는 것 같으면 하지. 근데 너무 양아치 뭐 서울만 뭐 혜택 주고 뭐 8월 15일 날 그거 서울 지역에 뭐 일부 지역에는 뭐 보너스 점수도 주대. 취사 빵꾸데이. 그거에 또 짜증나더라 씨.
피크 시간에 열심히 뭐 타면 뭐하노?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뭐 배민하는 사람들은 피크 시간 안 타고도 개수 내보다 적게 해도 10만원 하더라. 나는 피크 시간 포함해가지고 25개 해야지 한 10만원 되는데 피크 시간도 아닌데 그냥 뭐 밤늦게 타도 점수 비슷하대? 10만원이대. 진짜 열받는데. <laughs> 짜증난대. 구독과 좋아요 어제 안 했더라. 어제 짜증나가지고 그냥 퇴근하기 바빠가지고 구독과 좋아요도 안 했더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저 배달하러 갑니다. <laughs>